네, 안녕하세요. 김우탁 노무사입니다. 어, 이번에는 그 건설업 노무관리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기본부터 하나하나씩 이제 제가 좀 영상을 찍을까 하는데요. 뭐 기존에 이제 누적된 어떤 데이터가 있는데 일단 이론을 설명드리고 그 수지라로 어떻게 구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일단 이제 건설 부분 같은 경우는요. 그 보통 이제 어렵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뭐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, 그 어렵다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가 이제 용어가 낯선 경우가 있고요. 두 번째는 그 용어와 프로세스를 이해하는데 약간 그 회계 지식이 좀 연결이 된다라는 점. 그다음 세 번째는 이 첫 번째, 두 번째가 다 되었다 하더라도 결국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많은 데이터를, 그 자료를 정리를 하려면 결국 시간 싸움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뭐 수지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게 보통 노무사님들이 많이 쓰시지만 뭐 세무사 쪽에서도 이제 쓰는 경우가 있고 건설 회사에서도 자체적으로 구매해서 이제 쓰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근로내용확인신고 먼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, 이 건설 쪽에 이제 뭐 일을 해보셨거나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뭐 근로내용확인신고라는 용어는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 화면에서 설명드리는 거는 그 고용보험, 그 고용산재보험 토탈 사이트에 그 업로드하는 엑셀 양식이거든요. 자, 이 부분은 제가 이제 그 뭐 일절 가공한 게 없고 근로복지공단에서 이 지금 여기 작성 예시라고 되어 있는 그 화면을 띄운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보험 구분은 뭐 일 번도 있고 오 번도 있고 이렇게 삼 번도 있거든요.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산재보험만 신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건설 현장별로. 그럼 일 번, 그 다음 고용보험만 신고한다 그러면 삼 번, 원하청 관계에서 나오는 거고요. 산재고용 둘 다 신고한다. 일반 일용직이라고 하면 오 번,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그 보험 구분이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름 들어가고 주민번호는 요 하이픈 생략하고 들어가고요. 요 신고월은 뭐 딱히 이제 기재하지 사실 않아도 그 업로드 할 때 그 귀속월을 지정을 하고 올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없어도 되는 부분이고, 그리고 국적이나 체류 자격, 전화번호 이 부분도 이렇게 예시로 나와 있지만 실무적으로는 없더라도 이제 업로드는 됩니다. 그리고 직종 코드는 뭐 이렇게 대부분 건설로 이렇게 나와 있지만 그 굉장히 많은 그 직종 코드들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여기 지금 띄워드린 거는 이제 부가부호고요. 나중에 이제 서식을 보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직종 코드가 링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그쪽을 나중에 눌러 보시면은 그 어떤 직종인지 아실 텐데 대부분은 건설로 찍고 들어가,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.
그리고 일 일부터 달력이 최대한 삼십일 일까지 있다 보니까 이 안에 이렇게 일일일일이라는 이런 어떤 뭐 이진법을 쓰는 그 기호처럼 되어 있는데, 자, 이 부분은 본 강의 썸네일에 있는 것처럼 이른바 피보험 단위 기간을 위한 숫자의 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이제 근로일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일을 하시다 보면 보통 건설 현장의 노임대장은 그 공수로 들어와요. 그래서 일 점 오 공수, 영 점 오 공수, 뭐 영 점 칠 공수도 받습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임금이 나간 날은 일이라는 기호로 체크를 해서 이렇게 피보험 단위 기간을 한 달 한 달 현장 현장씩 차곡차곡 조립식으로 기본부터 들어가는 거고요. 그리고 일평균 근로시간은 여기 공단 거는 이렇게 그 이십사로 나왔는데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니까 이렇게 적어주신 것 같고 보통은 여덟 시간으로 들어가요. 그리고 보수지급 기초일수는 근로일수와 거의 대부분 일치하고요. 뭐 휴직, 휴직이라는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요. 그리고 보수총액하고 임금총액도 이 임금총액은 근로기준법상 임금이고 보수총액은 세법상 보수인데 그 일용직도 사실은 연장 야간 휴일에 대한 비과세가 있거든요. 근데 실무적으로는 그쪽 활용하는 건 제가 거의 본 적이 없고, 그 어쨌든 이게 완전히 일치하는 건 아닌데 대부분은 일치하게끔 이렇게 집어넣고 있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 이직 사유 코드를 넣지 않으시면 업로드가 안 돼요. 그래서 이직 사유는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그 여기 일, 이, 삼 번이 있는데 그 회사 사정에 의한 이직 대부분은 이제 계약기간 만료로 집어넣으시고요. 그 일용직 부분은 개인 사정이나 기타 개인 사정은 뭐 크게 많지 않습니다. 자, 그 대신에 요 일 번으로 많이 적어주시는데 적어주셔야 이게 업로드가 되고요. 그리고 보험료 부과 구분이나 부과 구분 사유는 어떤 훈련 실습생이나 외국인 등 약간의 일반 그 일용직에서 살짝 벗어나 있는데 일용소득으로 그리고 일용직으로 고용보험을 신고할 때 보통 들어가거든요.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여기는 실업급여는 그 에프 이오육이 아니면 당연 적용이 아니에요. 그리고 임금채권도 이제 적용 제외되는 경우가 있고, 아니면 여기 육십 번처럼 이 실업급여만 적용 제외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럴 때는 실업급여는 안 들어갑니다라는 신호로서 오십팔 번이나 육십 번을 이렇게 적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세부 항목으로서 이렇게 공구일사공일 여기 보시게 되면은 공구가 뭐냐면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그 고용보험 미가입 외국인 근로자, 여기 십 번은 월 육십 시간 미만 초단시간 근로자, 네, 이런 식으로 그 적게 돼 있고, 제일 유명한 건 오이 다시 공삼 현장 실습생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이제 적어주시게 되면 각 보험별로 공단에서 보험료를 부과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주실 거고, 그리고 국세청 일용소득 신고 여부는 보통 이제 세무사님들이 해주시는데, 보통 노무사분들이 하실 땐 요거는 그냥 공란으로 들어가요. 근데 Y라고 하고 여기에 있는 보수를 저희가 신고를 해주게 되면은 근로복지공단에서 국세청으로 자료를 이관을 해주게 돼 있어요. 그리고 그 몇 달 전까지 여기가 일자리 안정 자금 여부가 있었는데, 예, 그 부분은 이제 제도가 일몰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라져서 여기 비씨열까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.